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해미읍성이라는 곳을 다녀가 보기로 했습니다. 해미읍성은요, 충청남도에 있는 성 이름인데요. 고려말 때부터 국정이 혼란한 틈을 타서 왜구가 서해안 지방에 침입해서 막대한 피해를 입히는 바람에 이를 효과적으로 제압하기 위해서 조선 태종 17년에 서부터 세종 3년 사이에 충청남도의 이 영을 절제사라는 영을 세운 곳으로서 효종 3년에 병무절도사 영이 청주로 옮겨졌다가 다시 이곳으로 옮겨왔다고 합니다. 해발 30m인 북동쪽의 낮은 구릉의 넓은 평지를 갖고 있는 이곳은요, 성벽의 아랫부분은 큰 석재를 사용하고 위로는 오를수록 크고 작은 석재를 사용해서 쌓았습니다. 성벽의 높이는 4m 정도로서 안쪽은 흙으로 내타게 되어 있으며 성벽 상부 쪽은요 2m 정도가 됩니다. 성문은 동서남북 되어 있는데요. 네 곳으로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읍성에는 동헌을 비롯해서 동해 건물들이 빼곡히 들어있으며 천주교 박해와 관련된 유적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1974년에 동문서문이 복원되었고 1981년에는 성내 일부를 발굴한 결과 현재의 동헌 서쪽에서 객사와 현재의 아문 30m 지점에서 옛 아문이 발견되었고, 관아 외곽에서는 둘레에는 왜적이 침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탱자나무를 둘러 심어서 탱자성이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습니다. 그쪽에 보면은 일반 가옥과는 달리 자연을 배경으로 청허정이라는 것이 세워져 있는데요. 이 청허정이라는 것은 조선 성종 22년에 충청도 병무절도사 조숙기라는 사람이 세웠던 것인데요. 이것이 다시 복원된 것으로서 조선 학자 성현이라는 사람이 개인 문집에 보면은 그 유래가 전하고 있습니다. 이 청허정이라는 것은요, 참된 생각이 없이 마음이 맑고 깨끗하다는 뜻으로서 이곳에 오는 사람들에게 한결같은 마음의 가짐을 당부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조선 초기에 해미읍성은 충청남도 육군사령부 역할을 하는 충청병영성으로 최고 책임자들이 병무절도사로 있었던 곳입니다. 조숙기라는 사람이 병사로 부임했을 때 해미읍을 수리하면서 소나무 숲이 우거진 뒷동산에 청허정이라는 건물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후 이곳에 온 관리들은 청허정에서 무예를 닦았다고 하는데요. 휴식을 취하는 동 시를 짓기도 하고 글을 남겼다는 거 합니다.
충청감사 조위라는 사람은요, 이곳에 와서 소나무와 멀리 보이는 바다의 풍경에 대한 시를 남겼는데요. 권오복이라는 사람이 쓴 책에 보면은 또 절도사와 그 사또들이 일을 마치고 이곳에 모여서 지은 시가 전하고 있습니다. 충청병영에서 근무했던 이순신은 해미로 귀영왔던 다산청허경도 아마 이 청허정에서 머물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1872년 해미 지도에 보면은 옛터로 표기된 것으로 보아서 1800년에 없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일제 말기에는 이 자리에 일본식 신사가 세워졌다고 하는데요. 광복 후 철거되었고 1876년에 복원한 후 2011년에 다시 읍성이 만들어진 것이죠. 해미 읍성의 정문이면서 남문이기도 한 진남문을 들어서면요, 탁 트인 넓은 평지와 함께 곳곳에 최근 복원된 조선시대의 건물들이 눈에 띕니다. 성 가운데 높다란 언덕에 오르면요, 정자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곳은 태안 앞바다는 물론 날씨에 따라서 안면도를 넘어서 서해가 보일 정도로 탁 트인 시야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뒤편을 보게 되면요, 다시 한번 감탄하게 되는데요. 뒤편에는 울창한 소나무 숲이 자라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미 읍성을 돌아다 보면요, 수백 년은 좋게 되는 회화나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회화나무는요, 140년 전에 병인 박해, 천주교 박해하는 것 말입니다. 박해 때 형장의 교수대가 되어서 천주교대의 목숨을 뺏어간 얄궂은 지역이라고 전하고 있지요. 이 해미읍성은 천주교 박해가 수많은 천주교도들을 고문했던 곳으로 유명한 것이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흥선대원군의 명을 받은 병사들이 이 회화나무에 천주교도를 매달고 무진 고문을 자행했다고 합니다. 병인박해라고 하는데요. 이 당시에는 1000명 이상의 천주교인들이 이곳에서 희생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아픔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지금은 전국의 수많은 천주교도들의 순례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회화나무는요, 약 300년 정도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서해안 최고의 볼거리라고 해도 과언은 아닌데요. 조선시대의 군사적 요충지였던 해미읍성은 성 자체적으로 전투에 사용하는 무기와 말과 마차, 장비 등을 조달했던 보급차의 역할을 했다는 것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 안에서 자랐던 여러 나무들은 마차와 무기도 제작되었고 성지는 화약을 만드는 데 쓰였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 기록을 보면은 해미읍성은 소나무와 함께 대나무 역시 숲을 이룰 정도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곧게 자란 대나무를 잘라서 활과 화살을 만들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나무와 함께 대나무 역시 숲을 이룰 정도 기록이 남아 있는데요. 곧게 자란 대나무를 잘라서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활과 화살을 만든 것으로서 유명하기로 합니다. 전시에 대비해서 많은 무기를 성안에서 자급자족했다는 기록도 나와 있습니다. 읍성은 지방행정관청이 있는 마을에 들어서서 평지에는 행정의 중심지가 되고 전시에는 방어의 중심지가 되었던 것이기도 하지요.